다시 젊어질 수 있다면 뭘 가장 먼저 하고 싶으세요? 이 질문에 대부분의 노인은 잠시 망설이다가 조용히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땐 왜 그걸 못했을까 정말 후회돼요. 돈을 못 번 것도 명예를 못 얻은 것도 아닙니다. 가슴에 가장 오래 남은 건 한 번쯤 그것을 하지 못했다는 사실, 도전하지 않았던 것, 표현하지 않았던 것, 스스로를 외면한 시간들. 살아보니 결국 가장 후회되는 건 그때 해보지 않았던 일이더랍니다. 지금부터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수많은 인생을 살아낸 사람들이 마지막에 남긴 가장 큰 미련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혹시 지금의 당신도 그 후회를 향해 걷고 있진 않나요? 첫 번째, 용기를 내지 않았던 것. 그때 조금만 더 용기 냈으면 내 인생은 달라졌을지도 몰라요. 이 말은 수많은 노년들이 가장 먼저 꺼내는 후회의 고백이었습니다. 그때는 너무 어렸고, 너무 겁이 났고, 너무 많은 눈치를 봤습니다. 그래서 결국 하지 못했습니다. 좋아하는 사람에게 고백하지 못했고, 하고 싶던 일을 시작하지 못했고, 떠나고 싶은 곳을 떠나지 못했습니다. 혹시 실패하면 어떡하지? 남들이 뭐라고 할까? 그 생각이 너무 커서 마음속 깊은 곳에서 피어오르던 작은 용기조차 번번이 꺾이고 꺼지고 결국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세월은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흘렀습니다. 지금 와서 돌아보니 실패보다 두려운 건 아예 시도조차 하지 않았던 그 시간이었습니다. 그때 그 사람에게 내 마음을 전했다면 어땠을까요? 그 일을 한번 시작해봤다면 지금 나는 달라졌을까요? 이런 질문들이 조용한 밤이면 나를 찾아옵니다. 그리고 대답할 수 없다는 사실이 가장 가슴 아픕니다. 살면서 수많은 선택의 순간이 찾아옵니다. 갈림길 앞에서 우리는 늘 고민하죠. 도전할 것인가, 익숙한 길을 택할 것인가. 하지만 정작 지나고 나면 우리는 도전하지 않았던 길만을 기억합니다. 그 길이 잘못됐든 실패했든 해봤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그때의 나는 훨씬 더 단단해졌을 텐데 그건 시간이 지나서야 알게 되는 진실입니다. 지금 당신의 앞에도 선택의 순간이 있다면 부디 과거의 나처럼 움츠러들지 마세요. 용기란 거창한 게 아닙니다. 한 발만 내디디면 되는 아주 사소한 시작이죠. 누구나 두렵습니다. 하지만 후회는 용기보다 더 깊고 오래 갑니다.
그 한 걸음을 지금의 당신은 반드시 내디딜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사랑을 표현하지 않았던 것. 사랑한다고 정말 말하고 싶었는데요. 어쩌면 그 말 한마디가 평생을 바꿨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땐 너무 익숙했고 너무 가까웠고 그래서 말하지 않아도 알 거라 생각했죠. 사랑한다는 말, 고맙다는 말, 그 짧은 한 문장을 꺼내지 못해 가슴에 남은 사람들, 살아온 세월만큼 그 빈자리는 커져만 갑니다. 누군가의 부모로, 배우자로, 자식으로 우리는 매일 사랑을 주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말은 참 아꼈습니다. 쑥스러워서, 바빠서, 혹은 어색해서. 그러다 시간이 흘러 그 말을 들어줄 사람이 더 이상 곁에 없게 됩니다. 가장 많이 듣는 말 중 하나가 있습니다. 더 늦기 전에 말하세요. 하지만 우리는 그 늦음을 자주 넘깁니다. 장례식장에 서서야 눈물로 사랑을 토해내는 사람들을 우린 너무 많이 봐왔습니다. 그제야 꺼내는 말이 살아있을 때 그 말을 해줄걸? 이라는 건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한 번이라도 당신 덕분에 행복했어. 한 번이라도 고마워. 나에겐 당신이 전부였어. 그 말이 너무 늦기 전에 입 밖으로 나왔어야 했습니다. 사랑은 전하는 겁니다. 생각만 하고 가슴 속에 품고 있다고 전해지는 게 아닙니다. 말하지 않은 사랑은 전해지지 않습니다. 지금 곁에 있는 사람에게 조금 더 자주 말해주세요. 사랑해. 고마워. 내가 있어서 다행이야. 그 한마디가 당신과 누군가의 인생을 깊고 따뜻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가장 소중한 감정일수록 말로 표현해야 합니다. 세 번째, 나를 돌보지 않았던 것. 참 열심히 살았어요. 그런데 돌이켜보니 나 자신을 챙긴 기억이 거의 없네요. 살아오면서 가장 무심했던 존재가 있다면 그건 다름 아닌 나였습니다. 누군가의 엄마로, 누군가의 남편으로, 가정의 기둥이자 일터의 동료로 늘 누군가를 위해 무언가를 해야 했기에 정작 나는 언제나 마지막 순서였습니다. 출근길에 커피 한 잔 마시며 바라보던 창밖, 그때 스쳐갔던 오늘 하루만이라도 쉬고 싶다는 마음. 하지만 그런 여유는 사치라고 마음속에서 꾹꾹 눌러 담고 지나쳐 왔죠. 가끔 몸이 아파도 마음이 지쳐도 지금은 안 되라며 참았습니다.
지금도 괜찮은 척, 아무렇지 않은 척. 그러다 보니 어느새 스스로를 느끼는 감각마저 무뎌졌습니다. 거울을 보면서도 나를 보지 않았습니다. 사진을 찍으면 늘 가족만 중심에 있었고 나는 뒷모습이나 흐릿한 그림자처럼 배경이었죠. 내가 하고 싶은 건 뭘까? 지금 나는 어떤 감정일까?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해본 게 언제가 마지막이었는지조차 기억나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가슴 아픈 건 이렇게 살았던 이유가 사랑이었다는 사실입니다. 나는 나를 무시해서 그런 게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나를 희생했다고 믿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사랑이라는 이름 아래 내 존재는 점점 사라지고 있었다는 걸요. 몸이 무너지고 마음이 병들어야 그제야 스스로에게 묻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나 좀 챙기자. 이제부터는 내가 먼저야. 사람들은 말합니다. 노년의 고통 중 하나는 오래 나를 방치한 대가라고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고 믿고 싶습니다. 조금은 이기적이어도 괜찮다고, 지금부터는 나를 돌보며 살아도 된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며 창밖을 바라보는 시간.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을 그냥 멍하니 바라보는 그 여유. 작은 꽃을 심고 그 꽃이 피는 걸 기다리는 느린 시간. 이제야 그런 시간이 진짜 삶 같다고 느껴집니다. 나를 돌본다는 건 누구보다 나를 잘 알아주고 그 마음을 품어주는 겁니다. 지금부터라도 조용히 나 자신에게 말해주세요. 그동안 정말 수고했어. 이젠 내가 널 돌볼게. 그리고 그 말은 당신 삶의 가장 따뜻한 변화가 되어줄 것입니다. 네 번째, 하고 싶은 일을 미뤘던 것. 그거 나중에 해도 되겠지. 애들 다 크고 나면, 은퇴하면 천천히 해볼게. 우리는 그렇게 수없이 나중을 이야기하며 살아왔습니다. 바쁘니까, 돈이 없으니까, 시간이 없으니까, 그럴듯한 이유들을 줄줄이 늘어놓으며 정작 내 마음속에서 가장 하고 싶었던 것들은 조용히 서랍 안에 접어두었습니다. 하고 싶었던 여행, 배우고 싶던 그림, 나만의 작은 가게, 손수 적어보는 나의 책 한 권. 그 모든 건 지금이 아닌 때라는 말 아래 미뤄졌고 그렇게 수십 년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인생이라는 건 늘 생각보다 짧았고 언제나 우리가 준비한 그 나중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은 몸이 아프고 어느 날은 돈이 부족하고 어느 날은 마음이 지쳐 그 일을 다시 떠올릴 힘조차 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깨닫게 됩니다. 그때 그냥 해볼걸. 결과가 어땠든 해봤으면 지금 이렇게까지 아쉬워하지는 않았을 텐데. 나이가 들수록 두려움은 더 커집니다. 잘할 수 있을까? 낭비가 되지 않을까? 괜히 시작했다가 실망하면 어쩌나. 하지만 정작 가장 큰 실망은 단 한 번도 시도하지 않은 내 자신에게 돌아옵니다. 주변 사람들이 말합니다. 지금이라도 시작해보세요. 늦지 않았어요. 그 말에 고개를 끄덕이면서도 우리는 또 한 번 다음 달로 내년으로 내 인생의 한참 뒤를 예약합니다. 그러다 시간은 다시 흘러갑니다. 하고 싶은 일을 한다는 건 거창한 성공이나 대단한 성과가 아닙니다. 단지 내가 나에게 주는 아주 사소한 인정이고 선물입니다. 하루 십 분이라도 그 일을 향해 발을 내딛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늦은 인생이 아닙니다. 내 안에 오래된 꿈, 오래전부터 가슴 속에 고이 숨겨두었던 작은 소망 하나. 그게 무엇이든 지금 꺼내세요. 천천히 시작해도 됩니다. 서툴러도 늦어도 괜찮습니다. 세상은 그렇게 하고 싶은 일을 실천해가는 사람에게 조금씩 문을 열어줍니다. 가장 후회되는 건 그 일을 하지 않은 것이라는 고백을 더는 당신이 하지 않도록 오늘 그 첫 발을 내딛어 보세요. 삶은 아직 당신을 위해 준비된 무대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다섯 번째, 사람을 너무 믿었던 것. 처음에는 그 사람이 다인 줄 알았습니다. 말 한마디에 웃고 울고 그 사람의 기분에 따라 하루의 분위기가 바뀌는 삶을 살았습니다. 나의 시간, 나의 정성, 나의 믿음을 아무런 조건 없이 내어줬고 그것이 오래도록 이어질 거라 믿었습니다. 가족이니까, 친구니까, 오래 알고 지낸 사람이니까 이유는 여러 가지였지만 결국은 사람이니까 믿은 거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알게 됩니다. 모든 사람이 내 마음 같지는 않다는 걸요. 마음을 준 만큼 돌아오지 않았고 고마움은 당연함으로 바뀌었고 도와준 손길은 어느새 무시당하기 시작했습니다. 무언가를 요구할 땐 그토록 절실하게 다가오던 사람들이 필요가 없어지면 말없이 등을 돌렸습니다. 아프지 않으려고 버틴 게 아니라 믿고 있던 사람에게 실망하는 순간 삶의 균형이 무너지는 걸 느꼈습니다. 한 번, 두 번 그런 일을 겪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마음에 벽이 생깁니다.
예전 같았으면 웃으며 넘겼을 일도 신경 쓰이고 조심스럽고 괜히 나만 손해보는 것 같다는 기분에 자꾸 움츠러들게 되죠. 가장 슬픈 건 내 진심을 이용해 그 사람은 편하게 살았고 나는 마음에 멍 하나를 더 남겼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원망만으로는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습니다. 사람을 믿는다는 건 동시에 상처받을 수도 있다는 걸 인정하는 일이기도 하니까요. 다만 지금부터라도 배워야 합니다. 모두에게 똑같은 기대를 하지 않고 믿는 만큼만 걸고 나를 지키는 선을 만들어야 한다는 것을요. 상처는 사람에게서 오지만 위로 또한 사람에게서 옵니다. 그러니 너무 마음의 문을 닫지 마세요. 다만 내 마음을 너무 쉽게 내어주지 마세요. 이제는 나에게 더 집중해야 할 시간입니다. 관계는 선택이고 삶은 내 몫입니다. 누군가에게 전부를 걸기보다 나 자신을 지키며 천천히 걸어가는 길. 그 길 위에서 당신은 분명 더 단단해질 것입니다. 사람을 믿었던 그 순수함은 당신 잘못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 순수함을 지키기 위해 당신 자신부터 더 단단해져야 한다는 것만은 잊지 마세요. 여섯 번째, 감정을 참기만 했던 것. 괜찮아. 참자. 지금 말하면 분위기만 망쳐. 그렇게 스스로를 달래며 감정을 꾹꾹 눌러 담고 살아왔습니다. 화가 나도 웃어야 했고 서운해도 넘겨야 했고 속이 썩어도 아무렇지 않은 척해야 했습니다. 감정을 억누르는 일이 익숙해졌고 결국에는 느끼는 법 자체를 잊어버린 사람처럼 살아왔습니다. 살면서 참아야 할 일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참는 건 상황이 아니라 감정이었습니다. 억울한 일 앞에서도 상처 주는 말 앞에서도 괜히 말을 꺼냈다가 내가 더 이상해질까봐 입을 다물었습니다. 결국 내 안에 남은 건 이해받지 못한 감정들, 풀지 못한 응어리들 뿐이었습니다. 남들 앞에서는 괜찮은 사람처럼 보이려고 했습니다. 화내지 않고 짜증도 내지 않고 웃으며 넘기니 착한 사람이라 불렸습니다. 그런데 정작 밤이 되면 혼자 무너졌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혼자 끙끙 앓으며 나는 왜 이렇게까지 참고 살아야 할까? 를 묻는 날들이 많아졌습니다. 감정은 억누른다고 사라지지 않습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 차곡차곡 쌓였다가 어느 날 전혀 엉뚱한 순간에 터져 나옵니다.
그때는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크게 터지고 내가 나를 조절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상처를 주거나 스스로를 더 깊이 미워하게 됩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렇게 참기만 했던 건 내 감정이 하찮아서가 아니라 내가 소중하지 않다고 믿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누군가에게 나의 진짜 마음을 들키면 관계가 깨질까 두려웠고 내가 나약한 사람처럼 보일까봐 감추었습니다. 그러나 감정을 느끼는 건 약한 게 아닙니다. 오히려 제대로 표현할 줄 아는 사람이 진짜 강한 사람입니다. 이제는 조금씩이라도 내 감정을 표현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속상한 일에는 속상하다 말하고 기분이 좋은 날엔 좋다 말하고 서운한 순간엔 그건 좀 그렇다고 조심스럽게라도 표현해 보는 것입니다. 처음엔 어색하고 반응이 두렵고 내가 이기적으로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나를 표현하지 않으면 그 누구도 나를 이해해 줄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는 감정을 참고 사는 삶이었다면 앞으로는 감정을 소중히 여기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 마음의 온도를 내가 가장 먼저 알아주는 것, 그것이 진짜 내 편이 되는 시작입니다. 일곱 번째, 가장 후회되는 건 그걸 하지 않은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노년의 문턱에 서서 가장 먼저 하는 말은 다르지 않습니다. 그때 그걸 해볼 걸. 한 번쯤 시도라도 해볼 걸. 결국 인생의 마지막에 남는 가장 큰 미련은 해본 일이 아니라 하지 않은 일입니다. 망설였던 순간, 타인의 시선을 의식했던 그 마음, 실패가 두려워 돌아섰던 그 자리, 그 모든 것들이 지나고 나면 하나같이 후회로 되돌아옵니다. 그때 여행이라도 다녀올 걸. 음악을 배워볼 걸. 가게 하나 해볼 걸. 그런 생각들이 한밤중에 불 꺼진 방 안에서 조용히 찾아옵니다. 이제는 몸도 따라주지 않고 시간도 흐른 후라 마음속에 있던 그 작은 바람은 더 이상 현실이 되기 어렵다는 걸 알게 되는 순간 사람들은 비로소 그 아쉬움의 무게를 실감합니다. 하고 싶었던 일이 정말 거창했던 것도 아닙니다. 아이에게 해주고 싶었던 말 한마디, 배우자에게 전하지 못한 고마움, 오랜 친구에게 못했던 사과. 그런 것들이 결국 마음의 짐이 되고 인생의 후회로 남게 됩니다.
그리고 늦게 깨닫게 되죠. 그걸 왜 그때 하지 않았을까? 무언가를 하지 않은 이유는 언제나 많았습니다. 돈이 없어서, 시간이 없어서, 용기가 없어서, 준비가 덜 돼서. 하지만 막상 지나고 보면 그 어떤 것도 진짜 이유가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그저 결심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이 아니야 라는 말로 스스로를 설득했기 때문에 결국 아무것도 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 누구도 당신에게 지금 이 순간을 허락하지는 않습니다. 모든 때는 기다리지 않고 지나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이 우리가 무엇인가를 시작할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이라는 것을요. 나중에가 아니라 지금. 준비된 다음이 아니라 지금. 완벽해진 후가 아니라 그저 지금 이 순간에 시작해야 합니다. 혹시 오늘도 마음속에서 그때 그걸 해볼 거리라는 생각이 맴돈다면 이제는 그 미련을 또다시 내일로 미루지 마세요. 그 일이 크든 작든 지금 당신 안에 간절하게 남아있는 바람이라면 그건 해야 할 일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분명한 건 그걸 지금 시작한 사람은 십 년 후에 반드시 후회하지 않습니다. 살다 보면 늘어나는 나이는 단순한 숫자일 뿐이라지만 마음은 그 숫자만큼 자라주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돌아본 노후의 지혜로운 삶을 선택한 사람들의 공통점 속에는 삶의 본질을 마주한 사람들만이 도달한 깊은 통찰이 담겨 있습니다. 남과의 비교보단 나와의 평화를 택하고 더 소유하는 삶이 아닌 더 가벼워지는 삶, 그리고 타인에게 휘둘리지 않고 스스로의 리듬을 따라 살아가는 것. 결국 우리가 바라는 노후는 그렇게 조용히 단단해지는 삶일지도 모릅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지금이 가장 적당한 시간입니다. 당신의 인생은 여전히 유효하고 앞으로의 하루하루가 다시 새롭게 시작될 수 있습니다. 혹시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앞으로도 여러분의 삶을 더 단단하게, 더 따뜻하게 만들어줄 이야기들로 찾아올 예정입니다. 그리고 좋아요 한 번이 큰 힘이 됩니다. 그 한 번의 터치가 누군가의 지친 마음을 위로하고 또 다른 누군가의 내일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는 다시 삶을 나누는 이야기로 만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